그럴 리는 없고요. 네. 자, 십만 원 스근하게 결제 들어가자. 근데 그래도 이 정도면 의외로 선빵했는데요? 돈 많이 안 썼어. 아, 물론 내가 팔 주 동안 기다린 그 재화는 다 써버렸지만. 아, 열렸다. 어, 열렸다. 드디어. 드디어 이상낙원 업데이트. 하지만 지금 못 봐. 와, 드디어 신규 버전. 아, 진짜 감동이다, 감동. 자, 일단은 얼른 재화부터 받아. 와, 이번에 완매 스킨입니다, 여러분들. 이번에 완매 스킨 바로 받을 수 있거든요. 먹어주겠습니다. 와, 여러분들, 그리고 환영 선물까지. 저는 스파클 먹을게요. 여러분들 이거 누구 가져가야지 고민하실 분들 있을 것 같은데, 웬만하면 스파클이 전매거든요. 웬만하면 스파클이 전매인데 나는 애정캐 다른 캐릭터를 좀 더 가져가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카프카, 실렌스랑 같이 쓰실 분들은 카프카를 가져가시고요. 캐론 같은 경우에는 명함은 힘들어. 내가 일 돌인데 이번에 이 돌 뚫을 거다 하시면은 가져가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걸 신경원은 안 받네. 제 경원은 신경원까지는 아니라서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. 행운 대추첨. 여기에서 저의 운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백 개 나오면은 레전드 아닌가요? 백. 아, 네, 뭐 당연하고요. 그래, 삼백이십 개면 진짜 많이 주는 거긴 해. 상품을 좀 볼까? 개척 지원, 특가, 전용 티켓. 우와, 얘네들 돈 잘 번다. 자, 지금 몇 뽑 정도 쌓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여러분들 백삼십오 뽑. 자, 이걸로 효광 한번 뽑아볼게요. 일 돌 할 거거든요. 일 돌 정광. 십구 스택 반천이고요. 가보겠습니다. 자, 이십구, 삼십구, 사십구, 반천에만 나와라. 오십구, 육십구. 자, 이제 나옵니다. 확정이에요. 가보자. 가보자. 칠십구. 그렇지. 나왔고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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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, 백로래. 오케이, good. 좋아요. 자, 그리고 전용 광추 바로 가보겠습니다. 전용 광추는 스택이 없을 거예요. 없네요. 바로 가겠습니다.
칠십. 오케이, 나왔고요. 아, 솔직히 말해서 방추인데 캐릭터가 오십 퍼센트인데 여기가 픽트나는 건 있을 수가 없다. 제발 나와줘라 그냥. 그렇지. 아, 오케이, good. 좋아요. 아씨, 떨린다 떨려 그냥. 어? 자, 그리고 이제 이거 다 교환하면은 자, 이십이 뽑이거든요. 이걸로 비틱 해가지고 오늘 가챠 그만하겠습니다. 이걸로 효광 일 돌까지 해가지고 마무리. 정말 완벽하다. 그럴 리는 없고요. 네. 자, 십만 원 스근하게 결제 들어가자. 근데 그래도 이 정도면 의외로 선빵했는데요? 돈 많이 안 썼어. 아, 물론 내가 팔 주 동안 기다린 그 재화는 다 써버렸지만. 육십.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제발 그만 지르고 싶어. 제발 제발 제발. 나 제레 풀돌이야 이제. <laughs> 제레 풀돌 할 거면 좀 빨리 오지 그랬냐. 아, 아, 깐데 그냥. 아, 제레 풀돌이라니. 와, 제레 풀돌 부럽다. 여러분들 벌 받으실 거예요. 욕 나온다 여러분들 진짜로. 제 많던 성옥들은 어디로 갔죠 여러분들? 저 분명 성옥 개 많았는데. 난 이제 있는 게 없어 여러분들. 나 그지야 이제. <laughs>